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까지 삼 차 시에 걸쳐서 인권의 개념과 역사 등 인권 일반에 대한 내용과 자원봉사 활동에서의 인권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내용과 인권 문제 사례별 대응 방법에 대한 내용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이 시간에는 인권 문제가 실제 발생하면 개인적인 대응이나 센터에서의 대응법 이외에도 제도적으로 어떤 구제 절차들이 마련되어 있고 자원봉사 센터에서 구제 절차가 실제로 가동이 되는지 그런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에도 국가인권위원회 박민경 조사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권 문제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곳이 국가인권위원회인 것 같아요. 국가인권위원회는 주로 어떤 일을 하고 구제 절차는 어떻게 마련되어 있는지 간략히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국가인권위원회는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존재하는 인권전담 기구입니다. 그리고요, 인권 침해는 앞서서 저희가 몇 번을 계속 말씀드렸지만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 공공기관 등에 의해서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행정, 국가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그 어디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은 독립된 기관으로 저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구제 절차 때 처분성이 강하지가 않다 보니 처분은 하되 처분성이 강하지 않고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준사법적인 역할, 그러니까 완전한 사법적인 역할이 아닌 준사법적인 역할 담당하고 있고요.
음. 음.
또 국제, 반국제기구의 역할도 좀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제법적으로 저희가 국제협약이나 국제조약 또 국제법적 여러 절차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인권과 관련된 것이라면은 저희가 국내법에 적용을 하도록 애를 쓰고 또 정책 공고 같은 것들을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성격이고요.
음. 음.
내부적으로는 어, 진정사건을 조사하는 조사, 인권 구제 절차를 담당하는 조사 기능, 그리고 교육, 인권 교육 기능, 그리고 홍보 협력 기능, 이렇게 예, 저희가 기능을 가지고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구체적으로 뭐 그 구제 절차를 밟으려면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접근하면 되고 어떤 내용으로 절차대로 진행이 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음. 아, 네. 어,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지금 교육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나 인권 침해 당한 것 같아 라는 느낌이 드시면요, 우선 국가인권위원회에다가 상담해 주시면 됩니다.
음.
전화 상담과 뭐 팩스 그리고 이메일 상담이 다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홈페이지 상에서도 상담은 가능합니다.
음.
상담을 해서 이게 인권 정말 침해 사건이 많고 망, 어, 맞고 또 조사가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진정 사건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진정 사건으로 접수가 되면 조사관이 배정이 되고요. 이 조사관이 배정이 된 다음부터는 사건의 조사가 진행이 됩니다.
음.
문제는 좀 시간이 이렇게 짧게 진행되지는 않는다는 문제가 좀 있기는 한데요. 예, 절차가 좀 깁니다. 우선 진정 사건이 이제 조사관에게 배정이 되면 조사관은 진정인을 조사하고 또 진정인이 문제 제기를 했던 피진정인이라고 하지요. 또는 피진정기관에 대한 조사가 진행이 되고요.
음.
그 조사가 끝난 후에는 어, 이거는 좀, 아, 인권 침해 사건이라고 볼 수 없어 라고 하는 경우 기각이나 각하를 할 수도 있고요.
음. 음.
어, 인권 침해이긴 하지만 중간에 좀 합의가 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조정이나 아니면 조사 중 해결이라는 방법으로 합의를 도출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것조차 이제 조금 여의치 않다면 어, 이게 인권 침해가 명백해 라고 결론이 날 경우는 구제 절차를 저희가 권고하게 되는 절차입니다. 인용이라는 단계에 들어가면서 사건은 마무리되게 됩니다.
음. 음, 그렇군요. 저도 국가인권위원회 차별과 관련해서 진정서를 제출한 적이 있는데요.
어, 네.
진정서 쓰는 절차 자체는 사실은 뭐 쇼핑몰에 댓글 다는 것보다 사실은 쉬웠어요.
네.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만큼 접근성이 좋은 건데 국가인권위원회 답변을 받기까지는 사실 좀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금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국가인권위원회가 다룰 수 있는 사안인지부터 좀 판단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네, 맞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지금 설립된 지 이십사 년 정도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지금은 사건도 너무 많고요. 모든 사건을 저희가 다 이렇게 조사하고 들어오는 대로 다 조사하고 빨리빨리 진행해 드리면 좋겠지만, 저희도 처음에 인권위원회가 처음 설립됐을 때는 사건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외계인이 나의 인권을 침해한다고 해서 외계인을 피진정인으로 <laughs> 예, 설정하고 저희가 조사한 사건도 실제 있었습니다.
음. 아, 네. 아, 진지하게 서- 조사를 하셨네요.
<laughs> 네, 좀. 네, 진지하게 조사를 하고 보고서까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아, 네.
<laughs> 그런데 음, 우선은 지금 일 인당 저희 조사관을, 조사관 분들께서 일 인당 담당하고 있는 사건이 백여 개 내외, 또 많을 경우는 백 개가 넘는 경우도 있고요.
음. 아,
또 그러다 보니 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그 조사 과정 자체가, 절차 자체가 단순하게 조사해서 끝내는 게 아니고 국가인권위원회이지 않습니까?
음, 음, 맞아요.
즉 위원회 조직이다 보니 조사관이 조사를 하고 나면 위원회에 그 안건을 상정을 합니다.
네. 어, 네.
그러면은 거기서 위원님들이 모여서 각각의 이제 인권 전문가이신 위원분들이 모여서 그 사안을 판단하는 절차까지 거쳐야 되기 때문에 꽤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음,
조사 과정에서도 사실 이렇게 진정하셨다고 하시지만 이게 대표님의 말만 듣고 이제 이렇게 사건을 진행하면 제일 빠를 텐데 피진정인의 방어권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피진정, 즉 진정을 당한 사람의 이야기도 충분히 듣고 또 자료를 받아서 파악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절차상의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사건의 개수가 많기 때문에 걸리는 시간도 좀 있고 또 위원회라는 특성상 논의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예, 좀 빨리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은 저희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요즘에 보면 인권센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도 구제 절차를 밟을 수도 있고, 또 서울시도 시민인권보호관 제도를 운영을 하면서, 어, 인권 침해 상담이나 신고를 받고 있어요. 이 경우에는 이제 서울시 관할 기관이나 시설 등에서 업무와 관련해서 인권 침해를 당한 경우가 신청 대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매년 이 시민인권보호관의 인권 침해 결정 사례집을 발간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최근 발간된 사례집의 내용을 한번 보면서 어떤 내용들이 주로 들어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아, 네. 서울시 누리집에서 저희가 이제 참고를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 총 구백구십일 건의 인권 침해를 상담을 통해 접수된 백구십팔 건의 사건에 대해서 시민인권보호관은 현장 중심의 대면 조사 또 현장 조사를 실시하였고요.
음.
시민인권침해 구제위원회가 시정공고 결정한 스물네 건의 결정례를 인권침해 결정례집에 수록했던 걸로 제가 파악이 됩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상담이 거의 뭐 천 건 가까이 되는데 그중에 현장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했던 건들은 현장 조사도 이백 건 가까이 나간 거고요.
음. 음.
그만큼 인권 문제에 대해 시민들의 민감도가 좀 높아졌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결정례집을 살펴보니까 직장 내 성희롱 사건이 열두 건으로 예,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에 못지않게 또 많은 게 여덟 건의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이었고요.
음.
그리고 언어폭력이나 초상권 침해, 사이버상 명예훼손 등의 인격권 침해 사건이 세 건, 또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침해가 한 건, 장애인 이동권 보장에 대한 건이 한 건 있었네요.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결정례 집에서도 그 직장 내 성희롱, 괴롭힘 사례가 주를 이루던데 자원봉사 현장에서도 면밀히 좀 살펴봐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실제로도 인권 침해가 많이 일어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또 성희롱이나 직장 내 괴롭힘 문제에 대한 민감도가, 어, 시민들에게 많이 높아졌다고도 볼 수 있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좀 상담이나 조사 요청 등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이 늘어나고 있기는 한데 자원봉사센터에서까지 구제 절차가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도 아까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신청한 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경우는 국가의 이제 제도적인 차별에 대한 진정이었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진정하는 것이 적절했고요.
음.
그런데, 어, 자원봉사 현장에서 일어나는 인권 침해와 같은 그런 차별들은 내부의 구제 절차가 있다면 좀 해결도 빠르고 사안에 대한 이해도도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대학에도 인권센터가 좀 의무적으로 설치되는 것도 학내 인권 문화 조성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원봉사 센터 내에 구제 절차를 마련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자원봉사 활동 현장의 인권 문화 개선에 좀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 내부적으로 우선 인권 침해 센, 신고 센터라든지 아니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기관을 그런 센터 차원에서 마련해 준다면 처벌이 능사가 아니라 처벌뿐만 아니라 예방에도 큰 효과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도 공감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눴던 인권 문제 대응이 센터에서 가능해지려면 센터 내에 좀 처리 절차가 마련되어 있어야 하는데 조정 저-, 조치라든지 심리치료 등의 후속 지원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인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를 대비해서 상담이나 구제 절차를 마련해 둬야 하는데 아직은 이런 절차가 마련돼 있는 센터가 거의 없죠. 그래서 현재 운영되고 있는 것은 중앙자원봉사센터의 자원봉사 인권상담 어, 소인데요. 다음과 같은 좀 절차로 진행이 됩니다. 그걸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진정 접수가 되면요, 자원봉사 인권상담소 홈페이지를 통해서 진정을 접수하고요. 어, 진정인에게 접수 여부 및 처리 절차에 대해서 관련한 내용을 통보를 해줍니다. 그래서 관리자와 관련된 인권 침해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거는 어, 중앙자원봉사센터가 아니라 한국자원봉사센터협회라고 있어요.
아.
그쪽으로 이관을 하게 되는 그런 절차를 밟고요.
음.
그 다음에 접수가 된 걸 이제 사실조사를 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목격자가 있다면 뭐 직원이나 자원봉사자 들의 목격자들의 어, 확인을 하고 자료 확보를 해서 영상이나 뭐 사진 등이 남아있는지 현장 기록 같은 것들을 확보를 해서 사실조사를 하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빠르게 한다고 해도 한 삼 주 이상 걸린다고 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직 이렇게 뭐 접수되는 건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정도의 시간이 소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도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확인을 거쳐야 되잖아요.
음.
이 사실이 맞는지 그런 확인을 어, 거치는 작업을 인권 그걸 통해서 인권 침해 여부를 좀 결정하는 그런 단계를 거친다고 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뭐 인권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필요시에는 국가인권위원회라든지 이런 데 의뢰해서 법률적인 자문을 요청하기도 하고요.
음. 아.
그래서 또 이제 결과가 나오면 통보를 하고 보고하는 절차까지 해서 사건 처리 결과를 이메일로 통지해주는 이런 과정을 거치는, 어, 상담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절차가 국가인권위원회의 진정사건 접수와 처리 절차와 거의 유사하긴 한데, 어, 그래서 사실조사 기간도 삼 주 이상 소요되는 게, 어, 저는 철저하게 사실조사를 한다는 명목 이제 면에서는 굉장히 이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저희는 위원회의 의결 절차를 거쳐야 되겠지만 이제 그거를 제외하고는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이런 구제 절차를 직접 좀 가동했던 기초센터가 있어서 사례를 좀 들어봤는데요. 사건 개요를 선생님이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네, 자원봉사 거점 센터장으로부터 봉사자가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례인데요.
음.
피진정인인, 어, 거점 센터장으로부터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직위해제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신청인의 신고가 익명의 전화였고 사건 발생 후에 일 년이 지난 시점이어서 사실관계 확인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어, 피신청인이 이 사건을 기억하지 못한다고 답변해서 신청인에게 그 내용을 전달하니 신청인이 바로 국민신문고에 진정 신청을 해서 센터에 사실조사를 위해 연락이 왔다고 그렇게 합니다.
음. 음, 아까 말한 것처럼 국민신문고로 <laughs> 연락을 했던, 예, 인권위가 아니라.
네. <laughs> 네. 저희는 익명으로 받는 이유가 사실은 이 차 가해 우려도 있을 수 있는 사건이 분명히 있고 특히 성추행 사건이라든지 이런 성비위 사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익명으로도 받고 있고요.
음. 음, 음.
저희는 제삼자 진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 제삼자가 익명을 요구할 경우에는 그 삼자 보호를 위해서 익명으로도 저희가 사건 접수를 하고 있고, 어, 또 어떤 경우에는 이게 내가 제보를 했을 경우에 내가 당사자긴 하지만 그 피해자가 여러 명일 때 한 명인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 음.
그럴 때 내 신분이 충분히 노출이 안 될 수 있는 경우, 노출이 될 경우 나 혼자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익명으로 진정이 가능하고 조사 단계에서도 익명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네.
네.
이 건의, 이 건 같은 경우는 국민신문고에 민원을 일단 넣으신 것 같은데 이게 어쨌든 돌고 돌아서 다시 센터로 다시 이관이 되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센터 입장에서도 센터가 개입해서 조사를 할 명분이 없어서 사실은 못하고 있었는데 관련 행정부서가 진정인의 좀 동의를 받아서 지역 센터로 진정 사건을 이관할 수 있도록 지원했다고 하네요. 그 구체적인 절차가 없는 상태에서 진정 그 신청자인 봉사자도 신뢰가 바로 생기긴 힘들었을 텐데 결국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서로 좀 협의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조사가 착수되기 전에 지역의 성폭력 상담소와 상담센터 또 관련 행정부서와 함께 센터가 일 차 간담회를 진행하면서 진정사건에 대한 논의를 했다고는 하더라고요.
아, 네네. 음, 네.
이렇게 구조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거치면서 좀 서로 신뢰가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음, 네. 그 성폭력 전문 단체의 조사를 좀 위탁해서 사건 조사위원회를 어, 진행하고 목격자 조사와 함께 관련자에게 성희롱 내용을 호소한 뭐 내용이라든지 근무일지 같은 것들을 비교해서 일관된 조사 결과를 보면서 아, 성희롱이 인정되었다라고 하는데, 이런 결과를 바탕으로 이제 변호사, 뭐 노무사, 교수, 여성단체 전문가 이런 분들로 구성된 일단은 고충심의위원회라고 명칭을 그렇게 정했다고 하는데요.
음. 음.
그런 분들을 구성을 했고, 그다음에 중재 방법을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아예 지금 구조가 없는 상태였으니까 중재 방법을 논의하고 피해자 보호 방법도 논의하고 그, 그 단위에서 향후 인권 교육 등 대해서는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그런 운영에 대한 안건을 주로 다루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건은 결국 이제 인사위원회까지 열려서 피진정인이 참여해서 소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요.
음.
또 자율적 사직을 요청하였다고 하는데 당사자는 성희롱에 대해 계속적으로 좀 부인했고 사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는데 사직을 하지 않아 결국에는 해초까지 이르렀다고 예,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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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최근에 법률 용어에서도 성희롱에 대한 내용 중에 피해자가 느끼는 이제 성적 수치심이라고 많이 표현이 되는데 그 용어가 좀 삭제되거나 어, 성적 불쾌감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음.
성적 수치심이라는 표현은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나 분노, 죄책감, 뭐 무기력, 수치심 이런 뭐 다양하고 복잡한 감정들이 있는데 그걸 단순하게 수치심으로 표현해서 피해자 다움을 좀 강요한다라는 그런 어, 성차별적 용어라는 이유라고 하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성희롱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 희롱이잖아요.
음.
그냥 즐겁게 좀 그냥 장난처럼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단어고요.
네네. 어. 음.
그거보다는 이제 어, 원래 이게 영어에서 sexual harassment라는 단어로부터 제가 들어왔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를 정확히 번역을 하면은 성적인 괴롭힘이거든요.
음.
그래서 좀 더 중립적인 성적 괴롭힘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게 어떨까 하는 예, 그런 의견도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럼 지금까지 자원봉사자의 인권 보장을 좀 구제 절차를 살펴보았는데요. 자원봉사센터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음, 음.
음, 뭐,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좀 자원봉사센터는 어떤 책무를 가지고 있는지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박민경 선생님, 국가는 개인의 인권을 보장할 의무를 진다고 하셨는데 간략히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 국가가 개인의 인권을 보장해야 할 이유는요, 헌법 십 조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헌법 십 조의 일 항에 보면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먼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요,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기본권을 보장할 의무가 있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즉, 개인이 가지는 수많은 기본권들, 특히 인권에서 다루는 헌, 어, 예를 들면은 뭐 자기 결정권, 아니면 아까 우리가 처음부터 이야기해 보자면은 개인정보와 관련된, 어, 권리, 그리고 초상권 있었고요.
음.
그리고 장애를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 성별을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 등등, 그리고 휴식권, 이런 내용들 모두 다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한다는 것들이 헌법 십 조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음.
그리고요, 이거는 적극적인 보장, 즉 나서서 보장해줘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음.
그리고 소극적인 보장까지 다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어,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에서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기 위한 모든 권리들은요, 미리 침해되지 않게 예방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혹여 권리가 침해됐을 때 적극적으로 구제하는 것까지 모두 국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런 내용들을 이제 자원봉사 센터에서도 실제로 좀 의무적인 이행사항으로 적용할 수 있는 매뉴얼들도 사실 존재를 하거든요.
네. 음.
보시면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삼십사 조 사에 의거해서 통합자원봉사지원단 운영 매뉴얼이라든지 제삼 차 국가기본계획의 어, 자원봉사 센터 운영 지침이나 그런 거에 근거해서 재난현장센터 운영 매뉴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제시되고 있고요.
음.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의거, 의거해서 지역 축제장 안전관리 매뉴얼 이런 것들이 좀 근거가 돼서 실제로 의무적인 좀 이행사항으로도 표현이 되고는 있어요. 그래서 자원봉사 센터가 지자체 인권 조례 등에서 의무교육을 하는 그런 대상에서도 제외되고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의무교육 대상도 아니고 자원봉사자들의 인권 문제에 있어서 또 책무와 권한 자체가 좀 명확하지 않, 않는 좀 한계가 있, 있기는 해요.
아. 음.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의 인권을 보장하고 인권 친화적인 자원봉사 현장을 만들기 위해서 제도 마련과 좀 자, 지원의 필요성을 센터 스스로가 어, 느끼고 책무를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노력 자체가 과-, 관리자 개인이 하거나 아니면 개별 센터에서만 하기에는 사실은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조직적으로 인권 보장 방안을 정부에 적극적으로 요구해야 되는, 어, 책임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인권의 관점으로 좀 취약한 부분을 무엇인지 그게 가장 잘 보이는 분들이 또 자원봉사 관리자분들이나 자원봉사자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찾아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아, 굉장히 자원봉사 현장에서 우리 활동가분들이 할 일이 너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사 차시에 걸쳐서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인권 친화적인 자원봉사 현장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의 과제가 무엇이 있을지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원봉사자들이 존중과 배려만으로도 인권 문제까지 안 갈 수 있기 때문에 자원봉사 현장의 존중 또 배려하는 문화가 어, 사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큰 사건이 상대적으로는 좀 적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에도 자원봉사 현장이 좀 더욱 인권 친화적인 현장이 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책임이 많이 어, 그동안은 강조되어 왔던 게 사실이라 권리의식 증진을 위한 교육 등이 좀 필요해요.
음.
그래서 기본교육에 우리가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기본교육을 많이 하는데 인권교육의 내용을 어, 다루려고 하는 지역센터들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서 지역센터들의 역량에 이런 것들을 다 맡기기보다는 체계적인 준비가 좀 있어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봉사활동이 도움 수요자들로 하여금 도움에 좀 익숙하게 만드는 자력화를 방해한다라는 비판도 사실 있는 거라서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도 도움 수요자들을 대상화하지 않고 어, 하나의 주체적인 인간으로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으로 기획되도록 하는 관점이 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또 마지막으로는 인권 보장의 노력들이 개인적인 인권 감수성 증진으로만 접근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원봉사 센터의 업무 중에 좀 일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관리자들에 대한 인권 문제도 좀 함께 다뤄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박민경 조사관님도 이렇게 사 회차에 걸쳐서 우리가 자원봉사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좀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 지금 자원봉사 활동가 분들 그리고 자원봉사 센터, 제가 봤을 때는 국가가 해야 하는 영역에 우리 그 국가의 영-, 영향이 다 미치지 못하는 아주 곳곳에 작은 작은 곳까지 지금 자원봉사 활동하시는 분들과 자원봉사 센터가 이거를 커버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음.
그렇다면은 당연히 국가에서 먼저 나서서 자원봉사자들의 처우나 여건 그리고 권리가 보장이 되도록 좀 제도를 적극적으로 마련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현장에 계신 분들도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책임감은 충분하시고 하시니 좀 내가 가진 권리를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고, 또 자원봉사 봉사 활동 현장에서 도움 수요자분들의 권리를 또 어떤 방법으로 보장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이제 개인적인 영역이 아니라 자원봉사 이제 활동하시는 여러 분들과 함께 좀 연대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하셔서 어, 국가적인 좀 제도적인 그런 도움이 마련될 수 있도록 노력을 조금 힘들지만 같이 해봐 주시면은 훨씬 더 이런 활동들이 소중해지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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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까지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권 친화적인 현장이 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노력하는 자원봉사 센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